지난 시간에 선택 영역 도구를 사용해서 올가미 툴과 선택 영역 도구를 사용해서 기구 부분을 선택했었는데요. 이동 툴 때 못 배웠던 부분을 다시 한번 짚어서 한번 더 복습을 해보겠습니다. 이동 툴은 뭐였죠? 이 안에 이 부분을 이동할 때 쓰는 거예요. 선택 영역 도구를 선택 영역으로 선택한 부분을 이동하거나 레이어가 분리되어 있으면 그 레이어를 전체 이동할 때 사용을 하죠. 자, 이동을 하는데 이동 툴로 이동할 때 우리가 이동 말고 복제도 할 수 있어요. 물론 이 상태에서 우리 문서 복사하듯이 컨트롤 C, 컨트롤 V 해도 되는데 간단한 방법으로 복제도 가능하니까 이것도 한번 알아보죠. 요 선택 영역 선택된 상태에서 이동 도구로 도구를 변경하시고 이동할 때 Alt 키를 누른 채로 이동하면 여기 커서가 지금 변경됐죠. 화살표 두 개가 겹쳐 보이는데 이렇게 복제가 됩니다. 아직 선택 영역이 해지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자, 이렇게 이 부분만 이동이 가능해요. 따로 레이어가 추가된 건 아니고 임시로 이미지 상에서 선택된 영역 부분만 이렇게 떨어져 나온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이걸 좀 줄이고 싶다 할 때는 상단 메뉴 편집에 자유변형을 누르셔도 되고 단축키 컨트롤 T죠. 이 상태에서 컨트롤 T. 자, 포토샵 CC 2019 버전에서는 크기를 늘리거나 줄일 때 이렇게 찌그러지지 않고 일정 비율 그대로 축소가 가능합니다. 반대로 확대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놓고 다 됐으면 확인, 상단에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배치를 할 수 있습니다. 선택 해지는 뭐죠? 컨트롤 D.